안녕하세요. 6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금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독산동 금천이랜드 해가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7억보다 18.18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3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5억보다 13.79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2억보다 12.23% 저렴한 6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억보다 11.94% 저렴한 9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51억보다 11.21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벽산타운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5억보다 11.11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87억보다 10.49% 저렴한 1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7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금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2억보다 10.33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억보다 10.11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억보다 10.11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억보다 10.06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